임영웅님이 최신 근황을 전했습니다. 서클 차트가 론칭을 했는데요. 가온 차트가 서클 차트로 이름을 변경을 하고 세계화를 위해 변화를 했죠. 여기서 이제 임영웅님이 깔끔하게 정장을 입고 마스크를 끼고 등장을 해서 소개를 좀 했습니다. 언론은 완벽한 딕션과 비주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임영웅님은 마이크를 들고 이런 말을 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중심 음악 차트 가온 차트가 서클 차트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케이팝 데이터를 집합하는 서클 차트, 전 세계에서 유일한 케이팝 차트로 거듭나는 서클 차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New 서클러 웨이브 서클 차트 라면서 임영웅님이 힘차게 좀 응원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가온 차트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습니다. 채널명 또한 서클 차트로 바뀐 상황입니다. 팬들의 반응을 보면 임영웅 감성 좋고 딕션 좋고 서클 차트 론칭 축하드립니다. 청량한 목소리, 똑 부러지는 발음, 아름다운 청년이네요. 명품 목소리 최고입니다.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서클 차트에서 임영웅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인사말을 다 넣었어요. 제재도 보이고요. 또 스테이시, 이무진, 스탠딩 에그, 엔시티, 레드벨벳, 태연, 이찬원 등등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의 영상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 서클 차트 인사말에서 좀 독특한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인사말을 하는데 지금 이 올라온 영상 가운데는 임영웅님만 유일하게 좀 마스크를 꼈습니다. 어우, 정말 철저하죠. 사실 뭐 이렇게 앞에 스태프들이 수십 명이 있긴 한데 떨어져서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벗어도 상관없는데 참 이렇게 영웅님은 스태프들을 좀 배려하는 마음과 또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있잖아요. 또 이제 팔월에 정말 큰 이 서울 콘서트 생중계되는 큰 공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기 관리에 좀 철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시 프로페셔널한 임영웅의 모습이네요. 또 이제 어떤 분이 글을 올렸어요. 엄마를 위해 궁금한 사항을 좀 올렸는데요. 이제 임영웅 콘서트 좌석을 딱 보였습니다. 지금 사와 오가 있죠. 여기서 어떤 자리가 더 좋을까요? 인천 콘서트인데 동생과 제가 각각 잡다 보니까 사 구역과 오 구역 표가 생겼습니다. 사진에 노란 점이 한 장은 엄마 보여드리고 한 장은 엄마 친구분 보내드릴 건데 어느 자리가 낫나요? 조금이라도 좋은 자리 엄마 보내드리고 싶어요. 후기를 열심히 봤는데 결정이 쉽지 않네요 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팬들 반응 보면은 사가 나을 것 같아요. 엄마는 사 구역으로 보내드리세요. 사 구역이요. 부러워. 둘 중 고르자면 사요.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볼까요? 제가 보기에도 사가 나을 것 같습니다. 육이나 구면 당연히 육, 구겠지만 어차피 끝이면은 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이죠. 또 임영웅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티켓팅한 사진을 올렸잖아요. 대기 막 오십오만 명 떠있고 일반인들 반응을 보면은 죄송한데 일 년에 삼백육십 번 콘서트 해주세요. 효도 좀 합시다. 영웅아, 너 때문에 내가 진짜 하. 영웅아, 인간적으로 제일 큰 장소에서 해주라. 영웅아, 피씨방까지 가봤다 내가 너 때문에. 근데 실패했어. 이젠 엄마보다 내가 더 가고 싶어. 자주 열자 제발. 하. 이제 이분은 엄마 때문에 갔는데 이제는 자신이 가고 싶다고 고백을 하고 있네요. 매달 해주세요. 서울콘 장난 아니더라. 다른 곳보다 더 빡세. 난 거의 성공 직전까지 갔는데 튕겼어. 우리 할머니가 콘서트 보고 싶어서 죽을락 하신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임영웅 노래 엄청 잘 부르네. 그냥 발라드 가수로 나오지. 우리들의 블루스 오에스티만 엄청 듣는 중이다. 방송에서 임영웅 노래하는 거 듣는데 국민 픽은 진짜 이유가 있구나. 근데 임영웅 콘서트 왜 체조 경기장에서 하는 거야? 너무 좁잖아. 고척이나 종합운동장이나 그런 데는 빌릴 수 없었던 거야? 우리 엄마 보내드리고 싶은데 그랬더니 답글로 대관 스케줄이 다 차 있었대라고 좀 이렇게 알려준 분이 있네요. 또 어떤 분은 서울 콘서트 티켓팅 안 풀리나? 취소한 티켓 이야기를 하는 거죠. 원래 이 시간쯤에 풀리지 않니? 그랬더니 대기 중인데 안 나오네. 서울 유난히 안 나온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계속 기다리고 있어. 티켓팅을 노리는 분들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우리 엄마가 자꾸 나한테 임영웅 잘생겼다고 세뇌시켜. 내가 인정하면 뭐가 달라지나? 뭐 이런 말을 하네요. 그쵸. 잘생긴 거 다 아는데 엄마가 또 세뇌를 하고 계신가 봐요. 기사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타이틀이 김호중 발라드곡 빛이 나는 사람 더트롯쇼 일 위 후보라니 라는 제목이에요. 더트롯쇼에 김호중의 신곡이 일 위 후보에 올랐는데 더트롯쇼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 열풍의 주인공들이 출연을 하는 트로트 차트 쇼입니다. 이에 김호중의 빛이 나는 사람이 일 위 후보에 선정이 된 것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일부 음원 사이트에서 분류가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벅스, 멜론, 바이브 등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빛이 나는 사람의 장르는 발라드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유월 십팔일 발매 당일에는 트로트와 성인 가요로 장르가 분류가 되기도 했는데 이후에 발라드로 장르 변경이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난 육 일에 더트롯쇼 관계자는 스타뉴스에 빛이라는 사람의 경우 발매를 트로트로 했기 때문에 순위 사전투표에 포함을 시키게 됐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하지만 발매 일주일 이후에 장르가 변경이 된 만큼 지금 일 위 후보에 오른 게 맞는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더트롯쇼는 빛이라는 사람과 관련해서 순위 사전투표 또 일 위 후보와 관련해서는 이제 그 이후로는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트로트 차트쇼인 만큼 발라드 장르의 곡이 일 위 후보에까지 오른 이유에 대해서 향후 이제 어떤 입장을 밝힐지 귀추가 주목된다라고 지금 기자가 기사를 적었는데요. 어, 좀 모호하네요. 장르 변경이 있었으면은 일 위 후보가 올라왔으면 어떤 조치를 좀 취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그 이후로는 아무런 말이 없는 상황입니다. 프로그램의 취지가 좀 흔들릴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제작진이 좀 어떻게 대처를 할지 좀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임영웅님이 더트롯쇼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칠월 셋째 주 사랑역으로 일 위를 했는데요. 자세히 좀 표를 보겠습니다. 음원 점수, 시청자 선호도 점수를 보면 임영웅님이 일 위를 했어요. 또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를 보면은 임영웅님이 이천 점으로 김호중에 이어서 이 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투표에서 이천 점을 획득을 하면서 일 위를 했습니다. 정말 팬들의 힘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지금 실시간 투표가 없었다면, 좀 응원이 부족했다면 임영웅님이 이 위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렇게 실시간 투표로 모든 걸 뒤집었고 또, 또 이렇게 임영웅님이 상남자가 됐네요. 엄청납니다. 더트롯쇼 엠씨는 도경완님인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일 위는 임영웅 하고 이번 주에도 임영웅 씨의 품으로 트로피가 돌아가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또 카메라는 연신 더트롯쇼 일 위 트로피를 비췄습니다. 이로써 임영웅님의 사랑역이 삼 회 연속으로 일 위를 했고 오 회 연속 일 위를 위해서는 두 번 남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트롯쇼 같은 경우는 음원 점수가 이제 가온 차트에서 제공이 되죠. 아직 가온 차트라고 나오네요. 서클 차트죠. 트로피 임영웅 씨께 꼭 전달을 하겠습니다. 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랑역 노래에 맞춰서 트로피를 손에 들고 멋지게 좀 리듬을 타면서 무대를 가득 채웠네요. 정말 팬들의 좀 어마어마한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내에서 비티에스와 견줄 수 있는 화력을 갖춘 아티스트가 바로 임영웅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또 증명이 됐네요.